제 주변에 뷰티 클래스 진짜 많이 듣는데요.
네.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 다크서클 그리고 이마주름에 대해서도 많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쵸. 네. 좀 눈밑 주름까지 같이 가는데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이 다크서클 그리고 말씀하신 눈가주름 진짜 사람의 인상까지 다르게 보일 수 있는 요소잖아요.
네. 아주 중요한 부위고요. 이미지 관리도 정말 중요하고요. 여러분들 다크서클은 그 어떤 테크닉보다도 매일 꾸준하게 하셔야 해요.
맞습니다.
네.
특히 이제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끄는 것이 바로 우리의 눈이기 때문에 오늘 알려주실 그 팁을 가지고 저희가 눈가를 환하게 관리를 해주면 얼굴이 당연히 한결 예뻐 보이겠죠.
그쵸. 네. 자, 따라 해보실 때요. 잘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다크서클 반쪽, 코를 기준으로 반쪽 비교도 가능할 거고요. 특히 요즘 춥잖아요. 여러분들 웅크리는 만큼 뼈들도 웅크려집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세안 끝나고 한번 따라 해보세요. 정말 바뀝니다.
네, 오늘 그럼 눈가관리, 이 관리가 상당히 쉬운 듯 하면서 심플하다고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정말 즉각적인 효과 보실 수 있거든요.
네.
지금부터 위수영 대표님께서 눈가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바로 알려주시기 시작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네 번째 손가락을 눈 밑 뼈 시작 부위에 갖다 대주세요. 손가락 첫 번째 마디의 면을 이용해서 눈 꼬리까지 쓸어 주세요. 그런데 이때 시작점에서는 부드럽게 그리고 눈 끝으로 갈수록 조금 더 힘을 주시면 다크서클의 변화를 단 한 번으로도 보실 수 있을 거고요. 똑같이 9번 반복한 뒤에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좋고요. 아니면 양쪽 동시에 해주셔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네 번째 손가락을 눈꼬리에 갖다 댄 뒤에 여러분들 관자놀이 다 아시죠? 관자놀이 방향으로 헤어라인까지 쭉 끌어올려 주세요. 이때는 손을 둥글리면서 하시면 더 좋고요. 처진 눈 밑이 위로 올라가는 느낌이 있으시면 아주 변화에 만족하실 거고요. 또 1번과 2번을 동시에 연결해서 하시면 정말 많이 변화를 보실 수 있을 거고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을 해주시면 되고요. 9회 실시합니다. 세 번째이고요. 네 번째 손가락 밑을 눈 밑 뼈 시작 부위에 가져다 대고요. 관자놀이 부위까지 쓸어 넘기면서 눈 밑 피부를 끌어올려 주세요. 이때도 피부보다는 뼈를 만진다라는 느낌을 가지고 해주시고요. 9회 반복한 뒤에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세요.
아주 간단하죠. 눈 밑 주름도 예방이 되고요. 눈 밑 주름이 있는 부위도 없어지는데 중요한 건요, 여러분들 뼈를 만진다라는 느낌으로 간단하지만 변화에는 최고입니다. 따라해보세요. 다크서클은 여러분 표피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아까 제가 진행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뼈를 만진다라는 느낌을 가지고 해주시면 뼈가 따뜻하면요, 피부는 하얘집니다.
아, 그렇군요.
네.
뼈를 저희 절대적으로 기억을 해야겠습니다.
네.
근데 네.
아주 아프지 않게 뼈를 만진다라는 느낌이 있으시면 여러분들 정말 다크서클 변화를 단 1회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부드럽게 뼈를 저도 오늘부터 만져주겠습니다.
네. 네.
<laughs> 이 다크서클 관리도 중요하지만 솔직히 이 이마 주름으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는 분들 진짜 많으시잖아요.
이마 주름도 주름인데 요즘에 이마가 길어지신 분들 아주 많으시죠?
이 이마 주름이 굵은 주름, 잔주름 또 이런 게 있다면서요.
네. 네. 그쵸. 이마는 여러분들 관상에서도 아주 중요하게 얘기를 하는데 이마를 내놓으면 사업운도 좋다라고 얘기하고요.
맞아요.
회사 다니신 분들은 이마가 이쁘게 다 내놓으시면 승진하거나 아니면 어떤 일을 했을 때 당당함으로 표현이 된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마치 진짜 나의 당당함을 보여주는 것이 이마가 아닌가 싶은데요. 근데 보톡스를 맞지 않아도 이 굵은 주름, 잔주름 모두 관리가 가능합니까?
네. 네, 가능합니다.
우와.
이마뼈는 우리 머리뼈, 얼굴뼈 중에서 유일하게 조혈 기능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빈혈이 있거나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많이 해주시면 좋을 거고요. 아프지 않게 꾸준하게 관리해 주시면 이마 라인 봉긋하게 이뻐지십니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이마를 어떻게 관리하면 되는지 우리 위 대표님께서 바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첫 번째예요. 네 번째 손가락 가운데 마디를 이마 정중앙에 대우시고 천천히 위로 쓸어 올려주세요. 9번 반복하시고요. 이때는 헤어라인을 넘겨주시면 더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눈썹 바로 윗부분에 손가락을 대고 천천히 위로 올려주세요. 이때 이마뼈를 만진다라고 생각하시고 테크닉을 해주시면 더 이마가 예쁘고요. 9번 반복한 뒤 방향을 바꿔서 같은 방법으로 해주세요. 아프다라고 말씀 주시는 분 계시는데 아프지 않게 해주시면 좋고요. 세 번째입니다. 한쪽 손으로 눈썹 사이를 지지해 주세요. 한 손으로 지지를 해서 반대쪽 이마가 따라오지 않게 하는 거거든요. 지지를 하시고 반대쪽 손끝으로 눈썹 라인을 따라 눈썹 끝까지 밀어주세요. 9번 반복한 뒤 방향을 바꿔 같은 방법으로 해주세요. 이때는 두 손 양쪽 같이 할 수 없다라는 점 안타깝지만 여러분들 잘 인지해 주시고요. 네 번째, 손을 조금 더 위로 올려서 이마 중앙 부위에 손을 고정한 후 옆으로 천천히 쓸어주세요. 3번 동작에 이어서 4번 동작을 이어하시면 도움이 되고요. 9회 반복한 뒤 방향을 바꿔서 같은 방법으로 반복해 주세요. 다섯 번째입니다. 한쪽 손을 이마 맨 윗부분 헤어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지한 뒤에 반대쪽 손으로 헤어라인을 따라서 천천히 쓸어 밀어주세요. 9회 반복한 뒤 방향을 바꿔 같은 방법으로 해주세요.
와, 다크서클을 관리해서 우리 인상을 환하게 만들어주고 또 이마를 봉긋하고 예쁜 라인을 만들어서 또 인상까지 좋게 만드는 방법 오늘 알려주셨어요, 대표님.
네, 따라해보시면 정말 바뀝니다. 여러분들 삶이 바뀔 거예요.
네.